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? 나는 대체 어디서 왔을까? 왜 지금 여기에서 살고 있는 걸까? 그리고 결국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걸까? 정말 인류의 가장 오래된 질문이죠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영혼의 여정이라는 한 가지 독특한 관점을 통해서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은 바로 이 질문입니다. 지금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이 수많은 영혼들, 대체 어떻게, 왜 여기에 오게 된 걸까요? 이 가르침은 바로 이 거대한 궁금증에서부터 출발합니다.
그래서 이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요, 저희가 총 다섯 단계로 한번 나눠봤습니다. 첫 번째, 근원적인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서요, 우리의 몸과 영혼의 비밀, 그리고 인류가 사실은 거대한 실험이었다는 이야기, 또 우리가 왜 이곳에 왔는지, 그 사명은 무엇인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인지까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죠.
자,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근원적인 질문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우리 인류는 원래 단 하나의 영혼에서 쭉 뻗어나온 걸까요? 아니면 처음부터 수많은 영혼들이 따로따로 존재했던 걸까요? 이 자료는 바로 이 지점에서 탐구를 시작합니다.
어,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. 이 가르침에 따르면 그 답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 답은 바로 서로 전혀 다른 두 가지 요소가 하나로 합쳐지는 과정에 있다고 합니다. 모든 설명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죠.
그럼 그 두 가지 요소가 대체 뭘까요? 네, 바로 흙으로 빚어진 몸과 에너지로 이루어진 영혼입니다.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게 바로 우리 인간의 본질이라는 거죠.
자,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. 우리의 물리적인 몸은 일종의 그릇이라는 거예요. 흙으로 만들어진 그릇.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짜 알맹이는 바로 저 우주에서 온 원소 에너지, 즉 영혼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시작부터가 아예 다른 거죠.
이게 그냥 흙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무슨 비유 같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정말 말 그대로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, 마시는 물, 숨쉬는 이 공기, 햇빛, 전부 다 이 지구에서 온 거잖아요. 이걸로 우리 몸이 만들어졌으니까 사실상 우리 몸은 그냥 걸어다니는 지구나 마찬가지인 셈이죠.
근데 영혼은 완전 달라요. 이건 지구산이 아니라 저 광활한 우주에서 온 원소 에너지라는 거죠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에너지가 원래는 엄청 맑고 깨끗했는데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좀 뭐랄까 탁해졌다는 거예요. 바로 이 탁해진 에너지를 다시 맑게 만드는 것. 그게 바로 우리 영혼의 숙제, 영혼의 여정이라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. 영혼은 에너지, 몸은 그릇. 좋아, 거기까진 알겠는데 대체 이 그릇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? 처음부터 영혼을 담기에 딱 좋았을까요? 그게 아니라는 거죠. 인류의 탄생은요, 사실 하나의 거대한 실험 과정이었습니다.
이게 한 번에 짠 하고 성공한 게 아니에요. 처음엔 진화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 동물 형태의 영혼을 넣어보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. 그릇이 너무 약했거든요. 좀 더 진화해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다시 시도했는데 이것도 실패. 그러다가 마침내 진화가 칠십 퍼센트 수준에 딱 도달했을 때 드디어 그릇이 준비가 된 거죠. 그때서야 영혼이 성공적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칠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이게 바로 우리가 아는 인류가 시작된 출발선인 셈이죠. 그 전까지는 그냥 준비 운동이었고 이때부터 진짜 영혼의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본 게임이 시작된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. 바로 네 번째 단계, 정화를 위한 사명입니다. 아니, 대체 왜 이렇게까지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영혼이 이 지구에, 이 몸속에 들어와야만 했을까요? 도대체 목적이 뭘까요?
이유는 의외로 간단해요. 영혼은 그냥 에너지 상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는 이 삼 차원 세상을 직접 만지고 느끼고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삶의 여러 가지 교훈을 배우고 성장하려면 이 물리적인 몸, 이 육체라는 아바타가 꼭 필요했던 겁니다.
그럼 그 탁해진 에너지를 정화하는 방법은 뭘까요? 바로 이 한 문장에 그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. 남을 위해 삶으로써 당신은 자신을 정화한다. 와, 결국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돕고 이롭게 하는 삶이 내 영혼을 깨끗하게 만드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죠.
이렇게 열심히 남을 위해 살면서 영혼을 정화하다 보면 마침내 도달하는 경지가 있습니다. 그걸 바로 해탈이라고 부르는데요. 말 그대로 완전한 해방을 의미해요. 내 영혼에 묻어있던 업의 때를 싹 벗어던지는 거죠. 이게 바로 영혼의 여정에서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해탈한 영혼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? 사라지는 걸까요? 바로 이 질문이 우리를 마지막 여정, 영혼의 최종 목적지로 안내합니다. 해탈을 했다는 건 한마디로 졸업했다는 뜻이에요. 더 이상 이 지구라는 학교에 와서 배울 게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던 윤회의 고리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다시 이 육신을 입고 태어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예측이 나와요. 바로 베이비붐 세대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X세대, 그리고 지금의 디지털 세대까지 각 세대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해탈을 해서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. 그럼 이 영혼들은 어디로 가느냐? 사 차원의 존재, 그러니까 천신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. 그들의 새로운 역할은 아직 이 지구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을 돕고 이끌어주는 거라고 하네요.
와, 그럼 이 거대한 우주 드라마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까요? 그건 바로 지구에 있는 모든 영혼들이 자신의 과제를 다 마치고 정화되어서 다 같이 함께 원래 시작점이었던 그 근원으로 돌아가는 그런 장엄한 귀환이 될 거라고 합니다.
자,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만약에, 정말 만약에 우리의 삶의 진짜 목적이 다른 사람을 돕는 걸 통해서 내 자신을 정화하는 거라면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시겠어요? 이 생각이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